네, 안녕하세요. 저는 숲TV에서 스포츠 분석을 하고 있는 무료조합 공유라고 합니다. 4월 2일 해외 축구 분석 방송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지금 저는 7일간 지금 주간 경기 같은 경우 7일간 6일 동안 지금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원동력은 당연히 데이터가 좀 괜찮다 보니까 그게 원동력인데, 이건 일요일에 제가 방송을 했죠. 제가 화요일에는 제가 방송을 안 했고 일요일에 방송한 걸 들어보면 제가 총 이렇게 선택지를 말해드렸고 그중 한 개 틀린 게 세이브 5.5 언더입니다. 나머지는 다 적중했으니까 당연히 적중을 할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이렇게 많이 맞는 날이 좀 종종 있을 겁니다. 잘 참고하셔가지고 마음에 맞는 거 들고 가보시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7일 동안 지금 6일 일단 적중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해외 축구 경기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좀 잘 부탁드릴게요. 이거 지울 필요 없었는데 좀 늦게 올린 감이 있는데, 좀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순서대로 설명할 건데 오늘은 좀 몇 경기만 좀 살펴보고 끝내는 걸 할게요. 일단 패하고 호르네안 경기인데, 이 경기는 일단 지금 패 지금 득점력이 올라온 상태에서 저는 이거 저는 생각해볼 수 있는 선택지는 2.5 오버 한번 생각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패 이 경기 2.5 오버 볼게요. 찔러 볼만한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더비어 프레스는 그냥 패스할게요. 일단 본머스도 일단 패스하고, 네, 브라이턴하고 에스턴빌라 이 경기도 저는 이 두 팀이 붙는다면 2.5 기준점의 오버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저는 2.5 기준점의 오버 볼게요. 두 팀이 붙는다면 저는 다득점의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되고, 저는 2.5 기준점 오버 보겠습니다. 이 경기도 찔러 볼만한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맨시티하고 레스터인데, 이 경기는 네, 맨시티가 상황이 지금 그렇게까지 엄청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진 않죠. 근데 상대가 승점 자판기인 레스터시티입니다. 이거는 레스터 시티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맨시티 1-승 보겠습니다. 네, 찔러 볼만한 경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사스마고 크리스탈 팰리스.
사셈이 뭐 지금 레스터보다 더 못한 팀인데 지금 크리스탈 팰리스가 지금 물이 올라온 상황 속에서 뭐 3월 29일에 경기를 하긴 했지만 이거는 크펠승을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크펠승 충분히 찔러 볼 만한 경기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슈투트하고 라이프치히 이 경기는 두 팀 전력 차이가 별로 안 나는 상황 속에서 라이프치히가 프렘을 받았으면 저는 라이프치히 1프렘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AC 밀란하고 인터밀란, 이거는 승패를 건드리기보단 두 팀 득점력 볼 때, 최근 두 팀 득점력 볼 때 지금 이거는 2.5 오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저는 2.5 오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하고 바르셀로나, 이 경기도 최근 두 팀이 좀 많이 붙긴 했습니다. 많이 붙긴 했고 좀 아쉬운 거는 바르셀로나가 좀 최근에 좀 경기를 좀 많이 했죠. 많이 했고 이 경기는 좀 체력이 좀 아쉬운 감은 있지만 그래도 이 경기는 배당 메리트가 저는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전 바셀승에 2.5 오버 보겠습니다. 바셀승에 2.5 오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선택지인 것 같습니다. 방금 제가 말한 경기들 한번 말한 경기들 중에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한번 오늘 접근해 보신다면 그래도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고, 오늘 경기 중에는 한 이 정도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경기들인 것 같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한번 베팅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은 방송 종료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제가 만약에 오늘 픽스터로 픽을 준다면 뭐 이 정도로 한번 볼게요. 픽스터로 뭐 픽을 준다면 크펠승에 그 다음에 맨시 1마인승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AC 밀란 오버에 네, 패 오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오늘 제가 만약 픽스터라고 치면 오늘 만약 이렇게 제가 조합을 줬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조합을 한번 줬을 것 같네요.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고, 네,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